블루투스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지클릭커 오피스프로 사일런스 M RGB 무선 무소음 방수 블루투스 87키 키보드는 그야말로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키보드는 레트로 감성을 자아내는 디자인과 함께 블루투스 및 2.4GHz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. 소음이 거의 없고 부드러운 타건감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음료수나 커피를 쏟아도 걱정 없고 다양한 RGB 백라이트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손목에 맞게 조절 가능한 높이로 인체공학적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3만원대의 가격에 제공되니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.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를 통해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키보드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